제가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<laughs> 아, 어떻게 하죠? 지금 아, 못 살겠어요. 지금 제가 어, 이, 이 창, 요, 요 아이가 라보떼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 말고 조금 큰 라보떼가 있어요. 걔가 안 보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제가 지금 아, 확인을 해야 되는데 한번 아, 어떻게 하지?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밖으로. 제가 지난주에, 지난주에 이 하우스 그, 그, 그거 내리는 거 작업을 하면서, 어머, 어떡해. 못 살아. 아, 이게 내리면서 제가, 아, 그 뭐죠? 보온재 둘러주면서, 이, 이, 어떻게 하죠? 어머, 어떡해요. 라보떼가 여기 있어요. 어떡해. 제가 보온재 둘러주면서 얘, 얘가 그 상할까 싶어가지고 밖으로 뺐거든요. 뺐는데 잊어버린 거, 이거 넣는 거를. 어떻게 하죠? 어, 얘 괜찮을까요? 어, 큰일 났네. <laughs> 어떡해. 어, 진짜. 어, 일단은 얘를 하우스 안으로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지? 어. 아, 어떻게 하죠? <laughs> 제가, 아, 제가 이런 실수를 했네요. 어떡해. 아, 진짜 못 살겠다. 아니, 저는 없는 거예요. 라보떼가 분명히 도자기에 큰 분에 있는 애가 있는데 아무리 찾아도, 아, 누가 손을 댔을 리는 없는데, 아, 그래가지고 도대체 얘가 어디 갔지? 가만히 어, 생각해보니까 안 들여놓은 거예요. 지난주 제가. 어, 어떻게 하지? 어, 어떡해. 어, 어, 어떡해. <laughs> 진짜. 어머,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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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실수를 하네요. 어떡해. 눈 쌓여가지고. 어, 어떻게 하지? 어, 세상에, 이거 얼었겠죠? 밖에 이렇게 눈이 쌓여가지고, 아우, 못 살아, 내가 진짜. 어떻게 이런 일이. 아, 정말. 아, 이거, 어, 어떻게 하지. 아, 진짜 제가 지난주에도 진짜 바람도 많이 불고, 진짜 시간도 없고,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보온재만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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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. 아, 여기 얼음이 있어요, 얼음이. 여기에. 세상에, 어떻게 하지? <laughs> 아이고, 참말로.
기가 막히네요, 진짜. 아, 어떡해. 눈도 지금 그냥 눈이 이렇게 쌓이, 쌓여가지고 밑에는 얼었어요. 얼음이 있어요, 얼음이. 그래서 지금 잎장에 얼음이 붙어가지고, 아휴, 세상에. 아, 어떻게 하지? 진짜 할 말이 없네요. 어, 어. 어, 제가 또 오늘, 오늘조차도 또 이거 생각을 못했으면 진짜 어떻게 할, 이거 보세요. 여기, 어머, 여기 얼음이 있어요. 여기. 어우, 툭툭툭, 툭툭 떨어져요. 세상에나. 얘가, 어, 괜찮, 괜찮을까요? 어, <laughs> 어떻게 하지? 아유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. 아니, 이거, 아. 제가 이거 심어준 지는 조금, 어, 일 년 정도 되긴 했거든요. 일 년 정도 돼가지고, 아, 정말. 저 하우스 그 보온재를 둘러주면서 이 걸릴까 싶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그 호주마리아하고 그 대품들, 그 골드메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원종 자라고사 철화하고 그거를 바닥에 내려놨어요. 내려놓고 그거 다른 애들은 다 안으로 넣어주고 아직 자리는 안 잡았는데 얘를 들여놓는다는 게 까먹은 거예요. 어떡해. 어떻게 하죠? 지금 이 속에 얼음, 얼음이 있어요. 얼음이. 아이고야. 진짜 기가 막히네요. <laughs> 기가 막혀가지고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. 이게 이, 이, 이런 일도 있나요? 아유, 진짜. 아우, 여기 지금 이 얼음이 있어요. 여기 얼었어요. 얼었어요. 우둘투둘하게 지금 여기가. 아, 참. 그래가지고 얼었어요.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 얼음이 있어요. 우둘투둘하게. 어머, 어, 어떡해. 아이고. 얘 얼마나 진짜, 아이고. 이, 지금 일주일, 일주일 동안 밖에 있었던 거예요. 일주일 동안. 지난주 일요일 날 제가 보온재 그 둘러줬으니까 일주일 동안 밖에 있었고, 근데 이제 그동안에는 뭐 영하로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문제는 어제 눈을 이렇게 맞은 거죠. 어제. 어제 눈 맞고 어제 밤에 영하로 떨어져 가지고 얼었던 것 같아요. 아유, 이거를 눈 털어주고 그냥 안에 넣어 놓는 방법밖에 없겠죠. 제가 또 어떻게 해줄 수가. 어, 여기 얼음이 있어요. 어머, 어떡해. <laughs> 진짜. 어. 억지로 떼주면 안 될 거, 안 될 것 같아요. 그냥 서서히 녹게 놔둬야 되겠죠. 이 사이사이에 지금, 사이사이에, 이, 이 사이사이에 지금 다 어, 얼음이 있어요, 속에. 이게 지금. 왜냐면 눈만 온 게 아니고 비도 왔거든요. 그럼 비도 와가지고 지금, 아, 이 흙도 다 젖어 있을 텐데, 젖은 상태로 지금 얼었을 것 같아요. 어, 얘 살아날 수 있을까요? 어떻게 하지? 아, 저 완전 바보, 바보. 아, 그 생각을 어떻게 못했을까, 진짜. 아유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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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한테 또. 아, 아, 얘 저한테 진짜 제일 큰 다육이 중에 제일 큰 대품이었거든요. 지금 <laughs> 어이없는 일이 발생이 됐어요. 아, 음, 지금 바람 엄청 불고 있어, 엄청. 아, 진짜. 아, 이렇게 됐습니다. 완전 땡땡 얼었을 것 같아요. 얘 진짜. 아이고, 제가 할 말이 없네요. 어떻게 하지? <laughs> 아유, 참. 어쨌든, 아, 라보떼가 이렇게 됐어요. 지금 다음 주도 제가 오지 못할 거고, 이거 어쨌든 오늘 최대한, 예, 눈 여기 얼음이랑 있는 거 살살살 털어주고 기다려야 되겠죠. 어떻게 해줄 도리가 없어요. 안에 들여놔주고 그런 수밖에 없겠네요. 다음에 저 이 주 후에 나이가 어떻게 될지 소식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눈 속에 파묻혀가지고. 아, 다음에 내 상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주 후에 아마 가망이 없겠죠.